자, 신축년은 신축년 신축년은 기본 첫째가 어, 습이, 축이라고 하는 습이 들어오는 거예요. 습을 보셔야 되겠죠. 이 명예, 명이 습한 명예. 그럼 신축년이 어떻게 되겠는가? 여기를 시간까지 넣으시면은 하나죠. 그러니까 어, 한습하다고 얘기하면 돼요. 한습하다. 어, 그 시간 개념까지 넣어서 관찰하셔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지지 축토에서 출발된 거니까 명이 습하면은 저 신축년에 습이 들어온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 습한데 또 습이 가중된 거잖아요. 습이 가중돼서 문제가 일어난 게 아니고요. 습의 상태가 유지되는 거죠. 그 얘기는 그 습한 명한테는 큰 변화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대신 습의 작용이 커지는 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하고 있던, 만약에 이 습의 조건 때문에 뭔가가 정리가 안 되고 분리가 잘 안 되는 명이라면 내년에 그게 해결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게 그냥 더, 더 그 섞이는 상태로 진행되겠죠. 그러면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애인, 여러 애인들을 정리하려고 했는데 정리가 잘 안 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럼 좋은 거지, 안 될 때가. 근데 만약에 이 명이 조해요. 그러면 습이, 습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년에는 조한 명이 조가, 조가 흐트러지겠죠. 그럼 예, 뭔가 사건적 부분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한명은 신축년에 본인이 조한 모양을 고수하기 어렵다. 만약에 조가 지나친 구성이면은 내년에 급격한 변화가 생긴다. 그럼 급격한 변화는 언제? 축은, 축의 작용의 기본적 구성이 뭐예요? 안으로 끌고 들어갔다가 그 밖으로 나오는 시간이 걸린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참다가 견디다가 터져나가요.
그러니까 지나친 구성은 내년에 급격한, 그러니까 뭔가 어, 변화가 발생되는데 그게 아주 짧은 순간에 급격한 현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조가 지나친 명. 조가 그냥 조한 정도로 안정돼 있는 형태로 조한 명 같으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 그냥 트러블 정도에서 끝납니다. 오히려 조가 상당 부분 강한 명들은 내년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걸 조습을, 조습을 얘기할 때 조하니까 지나친 명이 습이 오면 해결되겠지. 그렇게 조습을 바라보잖아요. 조한 명에 습이 오면 조습이 해결되겠지. 어떻게 해결된다고요? 조가 무너져서 해결된다고요. 조가 무너져서 해결되는 거니까 지금 내가 조로 유지하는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구성이 달라지겠죠. 조로 구성한 공간인데 그 구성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희하냐 기하냐, 그게 길이냐 흉이냐 이런 걸 구분하시기만 하면 돼요. 문제는 뭐예요? 조가 구성된 조건이 무너진다는 뜻이죠. 그걸 계산해서 이렇게 대입을 하시라는 얘기죠. 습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게 한 습하니까 이거 한난 조습까지 다 하면 만약에 난 조한 명이면은 이 난이 연결되니까 한 습에 난이 연결되니까 일정 부분 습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조한 구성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크지 않아도 습이 발생해요. 그러면 흐트러질 때, 무너질 때 판단착오 같은 게 동반돼요. 근데 이게 난습하면은 말 그대로 습이 발생해요. 그냥 습한 상태와 습이 발생되는 거하고는 다르죠. 그럼 난습한 명, 따뜻한 명이 습하다. 그러면 신축년이 오면은 습을 유발한다. 어, 이렇게 되면 조금 골치 아파지죠. 예. 그냥, 그냥 음, 섞이고 이러는 게 아니고요. 음, 판단착오 같은 것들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습에 대한 부분으로 명의 한난조습을 먼저 내년에 관찰하셔야 돼요. 근데 한난조습을 관찰하는데 무엇의 문제냐죠. 그게. 그게 수화의 문제로 나타나요. 명의 수와 화의 문제로 나타납니다. 내년에 신축년에 명예, 화를 중요시 쓰는 명들은 특히 조심하셔요.
화가 중요한데 힘이 별로 없다든지 좀 약하다든지 이러면은 신축년에는 잡힌다, 물려 들어간다 이거죠. 수가, 수가 실제로 명에 활발하게 작용하는 명, 수가 왕한 명은 신축년이 후반부에 좋아진다. 이거 뭐 개략적으로 크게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내년에 뭔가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잖아요. 주변 사람한테. 배웠는데 예? 올해 신수 봐줄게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수화만 병에 보셔야 돼요. 사주에 수가 발달된 명은 내년에 별 문제 없어요. 오히려 목적 달성을 한다. 어, 그게 전반부보다 후반부로 갈수록 좋아진다. 후반부는 당연히 을미월을 지나서, 근데 월우는 뭐 따로 이렇게 다 분석을 하겠습니다. 근데 화의 입장에서는 내년이 상당 부분 불편하다. 천간으로는 신금이, 신금이 왔으니까 천간에 있는 이런, 이런 일주한테는 바로 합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일주가 아니고 병화가 천간에 어디 있어도 다 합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정화로 연결하면은 이게 서로 포커싱이 잘 안 되면은 엉뚱한 짓 하는 것이 돼요. 그러니까 내년에 그러한 화와 연결된 부분이고, 지지를 축토는 화를 잡아먹죠. 화를 확 끌어들여서 화를 안으로 끌고 들어가요. 그러면서 습이 발생하게 되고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불편한 일들이 진행됩니다. 자, 뭐가 해결해야 돼? 네, 목. 화를 해결하는 건 목이죠. 그죠? 목이 있어서 명의 일정 조건을 갖고 있다면은 어, 화가 처음엔 좀 시달리더라도 해결된다. 그럼 문제가 발생하면 화의 입장에서는 이 목이 있는 걸로 열쇠가 되는 거잖아요. 해결할 수 있는 열쇠. 그 육친으로 목을, 목을 구분하셔서 그 육친에 해당하는 사람을 찾아가면 되죠. 네? 네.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요. 조금만 펼치면 다 연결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신축년에 습을 기준으로 진행되는데 신축이라고 하는 그 자체의 작용이 화기운을 끌고 들어가는 게 강력하다. 그러면 화를 보존하고 지켜줄 수 있는 조건을 차지해야 된다. 이 얘기고요. 오히려 수가 왕한 명은 내년에 정리해서 전환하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해왔던 거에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한번 마디를 만들어내는, 알을 생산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운이 됩니다.
습을, 습을, 첫째 습을 잘 보시고요. 축중신금. 축중신금은 사유축의 신금이라는 뜻이에요. 내년에 축토는 사유축과 해자축의 축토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유축으로 연결된다는 것은 오래된 과거. 그렇죠? 어디에서 출발했어요? 정유년, 더 이면은 계사년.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는 가까운 근거는 정유년의 부분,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부터 어, 뭔가 발생된 것들이 정리되는 거예요, 신축년에. 그러면 이천, 이 정유년에 못된 짓을 해서 감춰놨다. 아, 다, 다 들킵니다. 예, 바람 폈다. 예, 들킵니다. 드러납니다. 미리 자수하세요. 예, 아니면 미리 백 사주든지. 예, 뭔가 결정을 빨리 하세요. 예, 그게 그, 그 흐름, 흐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다 신축의 신금은 축중의 신금인 거예요. 근데 이 축중의 신금이라는 건 사유축의 신금이라는 뜻이에요. 과거예요. 그죠? 기억했던 것, 경험했던 것, 옛날부터 뭔가 해왔던 것, 이런 것들이에요. 아련한데, 오래됐는데, 그게 신축년에 불쑥 튀어나옵니다. 예. 혹시 알아요? 예. 첫사랑을 만날지. 아, 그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러한 것, 과거지사, 어, 옛일이 그대로 드러난다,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로 해석하실 수 있어요. 이건 근거의 부분이 아니고 한동안 단절돼 있었어요. 오래 전에 있었던 거예요. 이게 정유년의 사건인데 해결되지 않고 그냥 덮어놓고 있던 것들이 신축년에 정리되는 거예요. 이걸 그냥 우리가 얘기한 국가적인 것, 우리 뭐 회사적인 것, 이런 걸로 얘기하면 회사에서 정유년에 뭔가 일을 시작하다가 뭐 문제 때문에 덮어놨다든지 그냥 그 그때 사건들이 그냥 그 유야무야 넘어갔다든지 하는 것들이 정리된다는 뜻이에요. 국가적인 시스템에 그대로 대입하셔도 돼요.
그냥 자기 사이클에 대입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내 명 기준에서 신축년이 들어오는 것은 내 명에, 내 명에 과거에, 과거에 해왔던 것들을 자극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런 쪽으로 연결되는 명의 구성이 강하게 작용한다면은 과거 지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걸 정리한다, 해결한다, 이런 관점에서 보셔야 되겠죠. 또 하나가 해자축의 축과 연결된 거죠. 그죠? 해자축은 기해년부터 진행된 걸 얘기해요. 기해년부터 진행된 거니까 이건 기억하는 거예요. 내 몸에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일들이에요. 그게 신축년에 정리된다. 이 얘기죠. 정리된다 또는 마무리한다, 전환한다, 이걸 얘기하죠. 예. 해결하지 않고 그냥 끝낼 수도 있죠. 그것도 정리니까요. 그게 기해년부터 시작된, 수가 시작된 시점이죠. 수, 수가 시작된 것에 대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신축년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이것도 지난 일이고요. 이것도 지난 일이죠. 과거지사이죠. 이렇게 과거지사가 다시 나와서 드러난다는 것이 신축년의 가장 핵심적 단어, 확인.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이라는 단어가 와닿지 않으면은 다른 용어를 쓰셔도 <laughs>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이 드러나서 확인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쓰게 하는 또는 어, 분명하게 원인 규명이 되는, 과거지사를 밝히는 그런 것들이 되겠죠. 이렇게 토운이 올 때는, 토, 그 토운이 올 때는 에, 짧게는 다 이렇게 한번 마디를 만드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얘기하는 수의 마디가 되는 거고요. 크게는 이렇게 기의, 기로 전환되는 삼합의 마디가 또 형성되는 거죠. 근데 신축년은 특별한 거예요. 연운 자체가 축중의 신금으로 투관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냥 만약에 이렇게 임진년이면은 여기에 있는 계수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수의 형태로 연결돼 있다고 해도요. 다르다는 뜻이죠. 음. 그러니까 만약에 명에, 명에 이런 유금 같은 걸 갖고 있어요. 이렇게 을유. 신축이 오잖아요.
신축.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런 구성은 이 유금이, 유금이 축토를 끌어들여서 신금으로 투관시킨 거잖아요. 자기 왕지 기준은. 이때는 정리하는 거예요. 뭘 정리를 해요? 왕지 입장에서 정리하는 거예요. 고지 입장이 아니고. 음, 관, 관, 그건 다 명 기준으로 다시 들어가서 할 때 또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어, 내년에 일어나는 거 습 기준으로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축중신금, 사유축의 관계, 사유축의 사이클을 계산해서 읽으시라는 뜻이고요. 또 해자축의 사이클도 어, 기본적으로 보시면 되겠죠. 어, 근거의 일, 가까운 일, 아직도 내가 지금 그 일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 여기는 기억에서 지워진 것들, 잊혀진 것들, 관심 밖에 있는 것들이 드러나는 것. 여기는 정신적 부분이 강하고요. 그래서 이념, 사상 또는 그러한 것들에 뭔가 이렇게 그 금을 긋는 것, 그런 틀을 전환하는 거고요. 이건 실제로 지금 진행되는 거예요. 진행되는 거에 대한 조절, 정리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전체의 기준은 토생금이에요. 그냥 이 신금은, 신축년은 토생금이죠. 토생금의 핵심이 뭐예요? 경자년은 금생수였잖아요. 금생수. 그러니까 경자년에는 금생수니까 여기가 중심이었어요. 경금으로 뭔가를 결정 내려고 해도 자꾸 지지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기룡 중심에 성패했던 게 경자년이에요. 예. 신축년은 이렇게 밖으로 나왔으니까 신금이 중심이에요. 그 신금이 중심이라는 건 간으로 중심이 전향돼 있다. 이 얘기는 성패가 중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가부를 결정하는 게 신축년이에요. 그냥 음, 가부 결정이 안 돼도 막 넘어가고 이러는 게 경자년인데, 경자년에는 금생수니까 어, 그래도 앞을, 앞을 보고 음, 뭔가 될 것이다. 가능성으로 뭔가를 진행했죠. 그게 경자년의 흐름이라고요. 그러면 그게 자기 명에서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지만은 경자년의 기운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도 그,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거고요. 뭔가 막 비전, 수로 뭔가 정리해서 만들어 놓을 것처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알이 되게끔 하려고 하는 게 경자년인 거예요. 근데 신축년은 구분하는 것, 정리하는 것, 성패가 중요해. 가부를 결정하는 것. 근데 여기는 토생금이기 때문에 토에 토생금, 금이 토생금했다는 건 뒤로 갔다는 뜻이에요. 금생수 한다는 것은 앞으로 간다는 뜻인데, 그러니까 금이 뒤에 머물러 있는 거죠. 금이 뒤에 머물러 있다. 이 얘기는 금이 앞으로 나가는 건 잘 안 된다. 이게 신축년은 축중의 신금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걸 드러낸다는 뜻이에요. 토생금해요. 신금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앞으로 나가는 금생수는 외부 조건에 의해서 형성되는 거고요. 그 자체로는 뭐예요? 과거의 것을 쓰는 거예요. 과거의 것을 쓰게 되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신축년은 기본이 복고다. 내년 임인년 가면요, 복고에서 새로운, 새로운 수생목으로 전환되잖아요. 벗어나가는 거잖아요. 아, 내후년 임인년. 그러니까 임인년은 복구가 아니고 새로운 트렌드를 찾아가는 거예요. 트렌드를 찾아가는 그 시점이 임인년이 되겠죠. 신축년에는 기본적으로 저 복고가 됩니다. 이 복고는 여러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당연히 확인에 이미 복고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것을 다시 드러내서 쓴다. 축중의 신금이니까 다시 쓰는 거죠. 토생금이니까 뒤에 것을 끌어내서 쓰는 거죠. 재활용, 재현 이런 것들이 다 저 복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긍정적이면은 어, 옛 것을 잘 드러내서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돼요. 정리해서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기를 바라야죠. 그죠? 그러니까 그 어, 토생금 된다고 하는 게 에, 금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돼 있는 것은 정신적 축이에요. 그래서 금이 수를 생하는 경자년, 올해 같은 운은 정신적 완성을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논리, 이론, 가치 이걸 완성하려고 하는 거죠. 그게 금생수예요. 뭘?
그 과거적인 것, 금 입장에서 화가 과거예요. 그래서 금은 화를 재편성하려고 하는 게 금이에요. 사회 질서를 재편성하려고 하는 것. 그럼 금생수한다는 건 그런 것의 부분, 화를 재편성한 것을 이론화한다, 정리한다, 알을 만들어낸다. 이게 이 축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사주가 이렇게 축이 돼 있는 구성. 그래서 금생수로 뭘 가르쳐요. 금생수로 뭘 가르친다. 그러면 뭐예요, 이거? 가치 중심이라고요. 논리, 사상, 철학. 그래서 어, 일주나 월주가 금수의 구성으로 돼 있다. 기본적으로 어디에 가 있어요, 생각이? 절간에 가 있죠. 예, 도를 찾아다니고 그러죠. 도를 아십니까? 예. 이, 이쪽 축은, 이쪽 축은 현실의 축이에요. 현상, 실질적인 것. 이건 재의 축이에요, 재. 그래서 앞에 금이 목을 본다는 건 앞에 실질적으로 다뤄야 될 재예요. 그래서 금이 목을 다루는 건 우리가 얘기한 현상적으로 할 일들이죠. 할 일들. 자, 그러면 뒤는 토생금하니까 인성인데 이 인성은 관습적인 형태의 생활 근거. 이게 인성인데 이게 무슨 가치적으로 어, 이론적으로 형성되는 형태가 아니고요. 어, 실질적 생활 근거적 형태의 인성이라는 뜻이에요. 이건 재적 성향이 강한 인성이에요. 그러니까 내년 신축년은 어, 생활, 우리가 생활 근저에 깔려있는 그러한 문화적 시스템들이 확실하게 달라질 거예요. 그런 걸 기반으로 뭔가가 정리될 거란 뜻이에요. 제가 이렇게 막 국가적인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아, 예. 어쨌든 예. 이렇게 되는 거, 토생금, 토생금의 축을 인지하시라는 거예요. 뒤에 잡혀 있다. 근데 신금이 투간되어 있기 때문에 잡혀서 머무는 게 아니고 그걸 정리해서 드러낸다. 구분 짓는다. 결정한다. 까지 진행되는 게 신축년이에요. 날카롭고 정확하게 금을 긋는 게 신금입니다. 그래서 어, 유야무야 진행되는 이런 일들은 상당 부분 줄어들 거란 얘기죠. 뭔가 판가름 납니다. 예. 그리고 포지션을 잘 정하셔요. 예.